성관계를 많이 하면 성기의 색이 짙어진다는 말이 있는데 맞나요? 아닌가요?
이것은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황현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세모로 하겠습니다. 환자분들이 외래에서 많이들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선생님, 첫 관계를 했는데 피가 안 나면 어쩌지요? 또는 제가 예전에 자전거를 많이 탔는데 제 처녀막이 괜찮은지 봐주세요 인데요. 처녀막은 퐁 또는 팍 하고 터지는 풍선 같은 막이 아닙니다. 처녀막은 질입구를 감싸고 있는 주름지고 부드러운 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살 부분이 관계를 한다고 해서 무조건 다 찢어져서 출혈이 많이 되는 게 아니고요. 부분적으로 찢어지는 경우에는 소량의 출혈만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예전에 자전거를 타거나 해서 이미 조금씩 파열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거의 출혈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세모입니다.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긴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부분적으로 파열이 되거나 이미 약간의 열상이 있었던 경우에는 거의 통증을 호소하지 않기도 합니다. 네, 맞습니다. 예전에 바닷가 소도시에 개원하신 저희 선배님께서 저에게 나 해삼과 전복 빠는데 너 좀 보내줄까 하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뭐 힘든 분만을 받아주셨나 봐요 했더니, 야, 요즘은 분만하면 하루만 감사하지 이쁜이 수술하고 만족하시면 뜨거운 밤을 보내 다음 날마다 계속 맛있는 걸 보내주신단다 라고 하신 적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대부분 출산하고 이제 질벽이 느슨해져서 관계 시 만족하지 못하고 지내시다가 이쁜이 수술을 통해서 정말 포기하고 지냈던 삶에서 새로운 세계를 바꿔왔다, 정말 신세계라고 표현하신다고 합니다.
그럼 저도 원장님한테 가면 신세계를 경험할 수 있나요?
<laughs> 신세계까지는 아니지만 좀 다른 세상은 경험하게 해드릴게요. 있습니다. 오르,가즘을 한 번도 느낀 적이 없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저희 입장에서도 어떤 답을 드려야 되나 굉장히 고민스러운데요. 그런 분들은 자위를 통해서 내가 어느 부분을 자극했을 때 오르,가즘을 느끼는지 찾아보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질 오르,가즘을 느끼는 분들은 많이 없으시지만 클리토리스는 굉장히 많은 감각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통해서는 오르,가즘을 느끼기가 그나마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클리토리스 주변을 살짝 살짝 자극해 보셔서 내가 어느 부위를 자극했을 때 오르,가즘을 느끼는지 확인해 보시고, 실제 관계 시에 그 부분이 좀 더 많이 자극될 수 있도록, 대부분은 여성 상위체일 경우에 클리토리스가 많이 자극되시니까 그러한 부분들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은 세모입니다. 생리통이 굉장히 심한 분들은 관계를 통해서 오르,가즘을 느꼈을 때 나오는 옥시토신이나 도파민 같은 호르몬들로 인해서 통증을 잘 못 느끼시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도움이 될 수 있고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질염이 있는 환자들은 생리 중에 관계를 했을 때 골반염으로 쉽게 전파가 된다든지 기타 다른 성매개 질환의 감염률이 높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생리 중에 관계하시는 것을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것은 X입니다. 간혹 성관계를 많이 했을 때 또는 선생님 자위를 하면 성기의 색이 짙어지나요? 라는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그런데 성기는 사춘기에 성호르몬이 나오면서 색이 이제 짙어지는 거고 성관계의 횟수나 자위 유무에 따라서 색이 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꽉 끼는 레깅스를 자주 입는다든지 다리를 꼬는 습관 등의 마찰에 의해서는 색이나 모양이 변할 수는 있습니다. 관계 때문에 넓어진다는 X입니다. 하지만 출산을 할 때 특히 자연분만을 해서 9cm, 10cm 정도 되는 아기 머리가 질을 통과한다든지 그러면서 난산을 해서 회음절개가 크다든지 그랬던 경우에는 질이 늘어날 수 있고요. 과거처럼 할머니들 세대처럼 쭈그리고 앉아서 일도 하시고 분만하시고 다시 그 자세를 오랫동안 작업을 하시는 일들을 하시게 되면 늘어날 수 있지만 단순하게 관계의 횟수만으로는 잠자리를 많이 했다고 해서 질이 늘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고 탄력이 떨어지고 느슨해질 수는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항상 아래쪽에 힘을 주시고 10분만이라도 케겔 운동 하시는 것을 늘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맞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관계를 많이 했다고 해서 질이 늘어나는 것은 아니고요. 물론 이제 관계가 처음인 분들은 처녀막 부분도 타이트하고 근육도 긴장하고 있기 때문에 더 타이트한 느낌이 들 수 있고, 관계를 했었던 분들은 처녀막 부분도 이미 파열이 되어 있어서 삽입할 때 통증도 덜하고, 그리고 관계를 통한 오르,가즘도 많이 경험해 보셨기 때문에 근육 긴장도도 떨어져서 느슨한 느낌이 드실 수는 있겠지만 실제 잠자리를 많이 한다고 해서 질이 늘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까지 산부인과에서 들어보는 대표적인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달아봤고요. 그 밖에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산부인과 전문의 황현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